삼성 떡칠한 명사수 덱 이기고요. 삼성 떡칠한 대장군 덱도 이기고요. 삼성 찍은 선비 니코 덱도 이깁니다. 천상계 승률 사십삼 퍼센트, 최신 메타 맞춤 결투가 덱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죠. 이 첫 번째, 초밥집 아이템. 이 야스오의 아이템 수은 정손 가엔이 베스트. 이 장갑을 일 순위로 집어주고요. 이 차선으로는 무대 거결 또는 주검 루난 쪽으로 노려줍니다. 이 두 번째, 빌드업. 이 십일 점 사 패치로 너프되었으나 십일 점 오 패치로 다시 버프되면서 현재 천상계 승률 사십삼 퍼센트, 이 어마무시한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디 딜템을 야스오한테 몰아주면서 공속템은 칼리스타, 에이피템은 요네에게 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이 빌드업입니다. 초반 야스오 선발자가 나왔을 때 조합을 가주세요. 이 그래야 초반 렙업 reroll 없이 골드를 모은다는 선택을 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야스오 삼성작 할 수 있습니다. 이 사 레벨 팔 경험치까지 렙업 reroll 없이 골드를 모으고요. 이 사 팔 타이밍에 야스오가 여섯 개 이상 있다면 reroll로 삼성작을 해버리고, 야스오가 다섯 개 이하라면 오 레벨 찍은 뒤 오십 골 keep reroll로 삼성작을 합니다. 이 오 레벨 기준 피오라, 잭스, 야스오로 사 결투가, 피오라, 이렐리아로 이선지자, 잭스, 이렐리아로 이신성 받는 것이 기본이고요. 여기에 쉔을 넣고 이조율자 받는 것이 베스트. 이 육 레벨, 이 잔나를 추가해서 삼선지자, 이신비술사 받는 것이 베스트고요. 이 칠 레벨, 가능하면 잔나를 빼고 결투가 챔피언 두 개를 추가해서 육 결투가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팔 레벨, 이 신비술사 챔피언 추가해서 이신비술사 받고요. 이 만약 요네가 나온다면 신비술사를 빼고 넣어서 이추방자, 삼조율자를 받는 것이 더 좋습니다. 특히나 이추방자에 생명력 흡수 팔십 퍼센트 효과가 있어서 요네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큽니다. 여기서 구 레벨 간다면 질리언을 추가해서 이신비술사 받고 트린다미어를 리신으로 바꿔서 덱의 value를 올려주면 조합 완성입니다. 이 세 번째, 핵심 챔피언과 아이템. 이 조합의 핵심 챔피언은 야스오! 입니다. 수은, 정손, 가인이 베스트. 이 차선으로는 주검, 루난 같은 평타 딜템이나 무대, 거결을 주세요. 이 추가 챔피언은 칼리스타, 요네, 잭스. 이 칼리스타는 고연포, 루난, 구인수 같은 공속템을, 이 요네는 총검, 모렐, 블루 같은 스킬 딜템을, 이 잭스는 태불망, 이온, 워모그 같은 탱템을 줍니다. 이 만약 뒤집개가 나왔다면 이 결투가의 열정 만들어서 결투가 숫자를 늘려주거나 신성의 검 만들어서 신성 챔피언 숫자를 늘려주세요. 이 네 번째, 배치. 이 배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요네와 야스오의 경우 추방자 효과를 위해서 옆으로 띄워놓고요. 리신의 경우 상대 배치에 따라서 주요 탱커를 날려버리거나 박스 배치한 상대에게 당구킥으로 광역 씨씨를 넣을 수 있도록 배치해주세요. 이 주요 챔피언 리신, 요네, 야스오, 칼리스타는 아이템에 따라서 상대 서풍, 침장 저격을 피해서 배치합니다.
이제 실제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초반 야스오 선발자가 나왔을 때 조합을 가주세요. 예, 지금은 장갑, 연운이 있어서 정손도 바로 만들었습니다. 요네를 넣어서 이추방자 되면 유지력으로 커버가 되지만 그 전까지는 정손의 딜 또는 피흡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캐리력 차이가 커요. 이 거기에 팔 렙 또는 구 렙을 가서 요네, 리신을 찾아서 value up을 해야 후반에도 힘싸움이 가능합니다. 야스오 삼성작 후에 연승을 위해서 이 가능하면 아이템은 바로바로 완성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일 승, 이어서 이 승, 피오라 넣고 사 결투가 시너지 깔끔하죠? 삼 연승까지. 이 초밥집템은 장갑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수은, 정손, 무대 모두 장갑이 들어가거든요. 그나마 비싼 벨트 먹읍시다. 등불은 어! 비에프 나왔네요. 이러면 바로 가엔까지 완성합니다. 이 천상계 일 등한 결투가 덱들을 보면 야스오의 아이템을 굉장히 다양하게 줘요. 수은, 가엔, 정손이 베스트인 건 맞으나 야스오는 에이피템을 제외한 모든 템이 어울리기 때문에 이 베스트가 아니어도 부담 없이 넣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승으로 삼 다시 일까지 왔습니다. 골드가 엄청 많죠? 사십팔 타이밍이라 reroll 살짝 돌렸는데 야스오 총 여섯 개 됐습니다. 야스오가 여섯 개 이상이면 사십팔 reroll 박아서 야스오 삼성작 다섯 개 이하면 오 레벨 오십 골 keep slow reroll 하는 거예요. 사십 골가량 남기고 삼성 찍었네요. 아우, 굉장히 잘 풀렸습니다. 이후에는 오십 골드 유지하면서 이자로 팔 렙까지 쭉 달리는 겁니다. 이 팔 렙에서 이추방자를 위한 요네를 찾는 것이 중요해요. 초밥집입니다. 야스오 수은 완성을 위한 조개를 먹어주죠. 육 레벨. 베스트는 육 결투가 받거나 쉔 잔나로 이신비술사 받는 건데 지금은 뭐 다 안되니까 트리 십일을 넣어서 이명사수라도 받읍시다. 무난하게 승리. 아직까지 한 번도 지지 않았어요. 칠 렙 찍고 살짝 reroll 돌립니다. 잭스 이 렐 이성과 추가 결투가 챔피언 찾고 싶었는데 안 나오네요. 지금 트리스타나한테 모렐로가 있죠? 추후에 요네에게 줄 에이피템입니다. 야스오템이 어느 정도 갖춰지면 요네, 칼리스타 줄템을 노려주세요. 지금 나서스 블루는 요네나 리신 주면 되겠죠. 만약 끝까지 장갑을 못 먹어서 야스오 수은을 못 주게 되면 피바라기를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는 템을 미리 사용한 거죠. 패배. 또 패배. 렙업을 계속 째고 있어가지고 슬슬 말리네요. 장갑이 남았습니다. 와, 바로 달려가면은 제가 먹을 것 같아서 일부러 빙 돌아가지고 먹었습니다. 수은까지 만들어서 야스오 주면 야스오 근본 풀템 팔 렙까지 바로 박죠. reroll 살짝 돌렸는데 뭐 나오는 게 없네요. 일단 짬통 트리스타나에게 에이피템을 다 넣고요. 야스오 빼고는 이성작도 부족하고 시너지도 아쉬워서 계속 지고 있습니다. 아지르 일단 씁니다. 트린다미어 넣으면 육 결투가는 가능하겠네요. 육 결투가 팔 렙이면 쉔을 포함한 이조율자, 이신비술사까지 좀 맞춰줘야 이 다른 덱들과 힘싸움이 가능한데 지금은 쉔도 없고 챔피언들 이성작도 많이 부실합니다.
야스오 삼성 빼고는 실속이 없어서 지금 계속 지고 있어요. 아, 상대가 약해서 이겼습니다. 어! 쉔 나왔다. 십일을 빼고 넣으면 되겠죠. 여기서는 체력이 없을 경우 reroll 돌려서 필드를 강화하는 거고, 체력이 많으면 렙업을 박아서 구렙 찍고 요네, 리신, 질리언을 찾는 겁니다. 이 저의 경우 체력이 많아서 그냥 렙업만 박아버릴 수도 있었는데 지금 야스오, 피오라 빼고는 다 일성인 상황이라 이 째버리면 너무 심하게 맞을 것 같아서 reroll 좀 돌린 선택을 했어요. 칼리스타 이성, 크립에서 나온 템으로 칼리스타 루난까지 줍니다. 칼리스타 총 여섯 개, 잭스 이성. 전투는 계속 지고요. 초밥집입니다. 칼리스타를 위한 고연포. 자, 고연포 넘겨주고 쉔 이성, 리신의 잔나까지 있네요. 리신 넣고 트린다미어 빼고, 아, 아 잔나를 안 샀네? 제가 잔나를 늦게 봤습니다. 아지르 빼고 넣었어야 했는데. 삼성, 선비, 니코덱과의 전투. 고연포 칼리스타라서 딜의 클래스가 다르죠. 오랜만에 승리합니다. 아지르 팔고 잔나 투입. 블루는 리신 주고요. 나머지 템은 일단 세이브. 예, 케일도 나름 풀템이라 좀 불안했는데 고연포 칼리스타의 프리 딜로 승리합니다. 크, 이 맛이지. 전령은 태블망. 예, 좋아요. 마침 치감도 없었는데. 육 다시 일 구렙 찍었습니다. 리신 이성 좋아요. 요네까지. 드디어 이추방자 삼조율자 시너지를 받는군요. 상대는 티모, 트리, 다이애나, 삼성작, 영혼 명사수 덱입니다. 이 칼리스타 프리 딜에 이성 블루 리신이 상대 딜러를 계속 날려주네요. 결투가 덱 구렙. 바로 이 맛 아닙니까? 가렌, 자르반, 카타, 삼성의 대장군 덱. 어, 좀 무서운데요. 와, 자르반 한 방에 칼리스타 라인이 삭제됐어요. 이러면 남은 건 야스오뿐인데 이 삼성 자르반과 카타리나를 이길 수 있을지. 그래도 쉔이 시간 오래 끌었습니다. 오, 야스오 한 방에 죽지 않았어요. 이걸? 이걸 피읍으로 버티면서 승리한다고. 아, 좋아. 크, 칼리스타 삼성! 요네는 안 나오고 칼리스타만 나왔네요. 초밥집에선 신성의 검. 이러면 사신성 칼리스타입니다. 리신을 중앙 쪽에 배치해서 상대 박스 쪽 스턴을 유도했는데요. 아트록스 덧발톱은 야스오가 빼고 리신 킥으로 광역 씨씨. 지금부터는 속도 싸움입니다. 상대를 녹이냐 못 녹이냐. 신성 댐감으로 니코 스킬 한번 칼리스타가 버텼죠. 다음 니코 스킬 이 탄은 위쪽으로 들어가면서 칼리스타가 생존. 이러면 야스오가 죽어도 이길 수 있죠. 우승 지지. 야스오 선발자 나왔으면 무조건 간다. 최신 메타 맞춤 결투가 덱 공략이었습니다. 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